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다른 해보다 유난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천이십 년도가 이제 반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칠월 일일 수요일 아침인데요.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우리 성도님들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시는 가운데 잘 통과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유월 한 달 동안 묵상했던 고린도전서 말씀을 이제 어제로 다 마치고 오늘부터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새롭게 베드로전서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사도 베드로가 로마에서 약 에이디 육십삼 년 또는 육십사 년경에 썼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풍성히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처럼 이 서신의 발신인은 사도 베드로이고 수신인은 여러 지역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그 성도들을 가리켜서 사도 베드로는 나그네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어요. 일 장 십칠 절에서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을 나그네로 있을 때라고 말씀합니다. 나그네란 어떤 사람입니까? 잠시 지나가는 사람이죠. 한 곳에 오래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그와 같은 나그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세상 사람들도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고 노래합니다만, 세상 사람들은 하숙생 그 노래 가사에서도 말하듯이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도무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아는 사람들이에요. 즉 우리의 참된 정체성과 우리 삶의 의미와 우리 인생의 목적과 마지막 종착점이 어디인지 그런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똑똑해서 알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 계시로, 즉 이 성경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절을 보니까 우리 성도들의 참된 정체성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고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을, 즉 거듭나는 중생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에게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 얻은 자들, 즉 예수님을 주님으로 구세주로 믿고 죄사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일하고 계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런 큰 은혜를 입었는지 그저 놀랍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겠다는 소망을 가지고 사는 자들이 아니라 삼 절과 사 절 말씀처럼 산 소망을 가지고 사는 자들인데, 특별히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하늘에 지금 안전하게 간직되어 있는 유업을, 즉 새하늘과 새 땅, 완성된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자들입니다. 그것을 오 절에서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고 예수님의 피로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이미 구원받았지만 그 구원의 최종 완성은, 즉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우리가 상속받게 되는 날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날, 이 세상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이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소망하는 우리 성도들은 그때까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우리를 위해 지금 하나님께서 하늘에 간직하고 계신 그 유업이 절대적으로 안전하듯이 우리 역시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기 때문에 우리도 절대적으로 안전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영혼을 사탄 마귀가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이 우리를 완전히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나그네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서러움도 많이 당하고 또 시험과 고난도 많이 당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많은 아픔과 고통과 어려움이 우리에게 있지만, 그래서 잠시 잠깐 동안은 근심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근심이 우리를 완전히 집어삼키지는 못합니다. 그런 근심 속에서도 우리 성도들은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난 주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주 안에서 기뻐하는 자들입니다. 그렇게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칠 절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이 참되고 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련과 고난의 불을 통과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강하게 연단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그 믿음 지키며 산 성도들에게 마지막 날 우리 주님께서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구 절 말씀처럼 우리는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영혼이라는 말은 우리의 몸과 대조되는 의미로서의 영혼이 아니라 우리의 자아 또는 우리 인격 전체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마지막 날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영광스럽고 존귀하게 변화될 것이며 영원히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부활의 몸도 입게 될 것입니다. 그와 같은 최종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착할 것을 분명히 믿고 간절히 소망하는 가운데 이 땅에서 하루하루 나그네로 사는 성도는 한마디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다 라고 팔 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오늘 우리만 예수님을 눈으로 보지 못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전서를 처음으로 직접 받아서 읽었던 이천 년 전의 초대교회 성도들도 우리와 똑같이 예수님의 얼굴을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들도 예수님을 직접 만난 적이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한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기뻐합니다. 기뻐하는데 그냥 보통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합니다. 어느 정도 기뻐해야 이런 긴 수식어를 붙일 수 있을까요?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육 절에서 크게 기뻐한다는 말보다 한 백 배는 더 강한 표현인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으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또 지금도 볼 수 없는 그 예수님을 참되게 믿는 자들이 곧 크리스찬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랑하고 믿는 예수님 때문에 여러 가지 시험 중에서도 크게 기뻐하고 코로나 중에서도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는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는 기쁨이, 주 안에서의 기쁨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넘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비록 우리는 예수님의 얼굴을 아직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또 이제도 보지 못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마침내 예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한평생 나그네로 사는 동안 예수님 사랑하면서 예수님 믿고 기뻐하면서 사는 성도들은 이 세상을 떠나는 날 또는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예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도 단번에 알아보고 예수님 품에 뛰어가 안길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날에 우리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이며, 또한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우리 예수님과 함께 상속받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소망이 이 세상 사람들은 도무지 알 수 없고 가질 수도 없는 이러한 산 소망이 오늘 하루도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며 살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그네와 같은 이 인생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그런 어둠 속에 저희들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따라 창세전에 저희들을 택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피로 저희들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능력으로 저희들 날마다 보호하여 주시고 또한 무엇보다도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저희들에게 주시고 예수님 믿는 귀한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여러 가지 시험 속에서도 크게 기뻐하며 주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마지막 날 저희들 주님 앞에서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을 것이며 또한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늘의 유업을 이어받게 될 것이라는 그런 놀라운 약속도 저희들에게 선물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구절 한 구절 너무나도 귀한 베드로전서의 이 말씀이 저희들 마음속에 분명히 새겨지게 하시고 더욱더 분명히 믿어지게 하시고 또한 저희들 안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커지고 진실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에게 허락하신 이 산 소망이 또한 더욱더 분명하여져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썩어질 것들 바라보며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 바라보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저 우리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참으로 깨닫고 또 경험하고 체험하는, 더욱더 풍성히 매일매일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서문교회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오늘 하루도 각 가정과 생업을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주님 주신 이 기쁨과 산 소망 가지고 승리하시길 바라고요. 내일 모레 금요일 아침에 계속해서 베드로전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